초록뱀 먼저 봅시다. 바로 이전 영상이었죠. 자, 요거 한번 틀어볼게요. 이 바로 전 영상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올린 거. 이날은 매도를 쳤는데 어, 이날 이제 그 도지가 나오는 거를 보고, 이걸 도지죠. 어, 도지가 나온다는 거 중요한 겁니다. 예. 어, 도지가 이제 상승해서 고점에서 도지가 나오면은 매도를 쳐야 되죠. 근데 바닥에서 도지가 나오면은 뭐다? turnaround에서 주가가 날아간다는 뜻이거든요. 바닥이잖아요. 예, 길게 보면 바닥이죠. 바닥이죠. 이거 바닥이죠. 바닥에서 지금 도지가 나왔어요. 요걸 보고 다시 들어갔거든요. 어, 도지가 두 번 나왔죠. 어, 빨리 여기를 만나야 됩니다. 만나면 이제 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자, 말한 대로 됐죠 또. 이 도지 나오고 이날 장 마감할 때 세 시 십 분에, 세 시 십구 분에 들어갔거든요. 갔잖아요 또. 예. 바로 이전 영상에서 도지가 중요하다. 도지에 대해서 제가 별로 말할 한 적은 별로 없는데, 어, 말씀드렸습니다. 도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세 번이나 나왔다는 거. 자, 이게 상승을 시키는데 도지가 나오고 하락을 했어요, 처음에. 어, 보합으로. 근데 밑에서 이제 양봉이 세 번 나오고 위에서 또 도지가 나왔는데 또 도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잘 버틴다는 뜻이거든요. 도지라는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중요한 겁니다. 아, 중요한 위치라는 게 참 중요한 건데, 그리고 나서 거래량을 엄청 터트리면서 올라가 버렸죠. 예, 축하를 드립니다. 갖고 계신 분들. 초록뱀도 삼월 달부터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죠. 계속 들고 가라고. 예. 결국에는 자, 투자를 해보니까 제 말이 맞죠. 어, 재미가 없을 때 사가지고 재미가 있을 때 파는 거다. 근데 개미들의 구십 퍼센트는 이렇게 이제 핫할 때 주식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 계좌가 녹아내리는 거예요. 자, 초록뱀이 왜 이런 식으로 갔습니까? 자, 제가 이제 그 삼각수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보면은 보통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내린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 초록뱀 미디어는 왜 이렇게 갔냐면요. 음, 물량이 많아요. 물량이. 물량이 많다. 그러니까는 이제 고점을 간격을 좁혀 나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물량이 많은 애들은 보통 이런 식으로 안 가고, 예, 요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죠. 보통 시총이 높은 애들, 대형주들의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대형주들이 무겁기 때문에, 어, 시총이 무거워서 점점 고점의 그 가-, 폭을, 요거를 이제 전고점을 폭을 줄여가면서, 어, 거의 다 왔을 때 시-, 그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고점 돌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초록뱀은, 어, 대형주는 아닌데 유통 물량이 구십 퍼센트 넘어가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시중에 풀려 있으니까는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 어, 삼각수렴을 이런 식으로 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어, 저한테 누가 물어봤는데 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거든요. 떨어졌을 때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냐 저한테 물어봤을 때 제가 더 가져가라 사라고 했죠. 음. 자, 많이 느끼셔야 됐, 그, 좋겠어요. 주식이라는 거는 어, 지금 올라가는 종목은 사실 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여러분들이 이런 데 들어가갖고 버틸 수가 없어요. 주식은 이렇게 횡보할 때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핫한 종목에 들어가는 이유를 저도 다 압니다. 저도 이제 주식 개초보 때 그렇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횡보를 하잖아요. 그거를 한 달, 두 달 하는 게 아니라 몇 달을 이렇게 하죠. 예, 재미가 없어요. 버티기 힘들죠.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안 오르는데 옆에 종목들 보면은 막 옆집 보면은 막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배가 아픈 거야. 그래서 난 조급해. 그러니까 아, 이거 어차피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났는데 요거 오늘 상한가 가면은 그래도 한 이십칠 퍼센트, 어, 내가 이때까지 손절 치면서 손해가 났던 건 다 한 번에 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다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 그렇죠. 예. 요런 데 들어가는 개미들은 이미 계좌가 어느 정도 그 녹아 있습니다. 아, 약간 드라이 돼갖고 녹아 있는데 마음이 급한 거죠. 그러니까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다 또 이어서 고점에서 쳐 물리는 거거든요. 음. 못 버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그냥 편안한 승차감으로 어, 가져가면은 위에서 이렇게 이제 지랄 발광을 해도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룽투코리아도 엄청나게 올랐죠. 예, 요것도 이제 제가 제이의 데브시스터즈처럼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했습니다. 어, 백 퍼센트 넘게 갔어요, 수익률. 어, 축하드리고, 자, 요렇게 지금 수익이 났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것도 결국에는 뭡니까? 이런 횡보를 하는 자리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횡보를 하는 자리. 예, 횡보하는 자리죠. 자, 이런 자리에서 사면은 버틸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거, 어, 절대 못 버팁니다. 이거 여기 들어가는 사람들 못 버텨요. 자, 오늘도 보면은 상승시키고 하락을 시키죠. 여기까지. 이걸 어떻게 버팁니까? 예, 개미 투자자들이. 자, 엄청나게 떨어뜨리잖아요. 못 버텨요. 그리고 이제 장 마감할 때, 자, 오후장 돼가지고, 아, 이 백이십 분 봉이구나. 어. 자, 상승시킨 다음에, 상승시킨 다음에 여기죠. 이 킬링 포인트인데 다 죽어나가는 거거든요. 하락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못 버틴다고 이런 거 못 버티죠. 그리고 나서 횡보를 한 다음에 어떻게 될까 모르는데 이제 이렇게 상승을 시키면서 끝나버리죠. 근데 이제 보면은 이게 지금 아침에 보면 올라갔다 내려온 자리란 말이에요. 못 버티고 다 털려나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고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고점이니까는, 어, 올라갔다 떨어지니까는 공포감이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개미들 다 털려나가는데, 이런데 밑에서 산 사람들이 이게 위에서 이런 난리를 치다 말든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식은 횡보할 때 사서 고점에서 파는 거다. 근데 대다수의 개미들이 잘못하고 있다. 횡보할 땐 지루하니까 안 보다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 따라서 추격 매수하려고 한다. 조정받을 때 살려고 한다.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이거 조정받는 거 이거 어떻게 버팁니까? 맞죠? 음. 자, 고점까지 갔죠? 어, 고점 여기까지 갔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무너질 가능성도 있고. 자, 여기서 만약에 물렸다. 어, 여기서 들어갔어요. 이렇게 가는 줄 알고 슝 가는구나 하고 이제 갔는데 여기까지 떨어뜨립니다. 어, 삼 일, 사 일 동안 떨어뜨리면 이 지옥을 보는 거예요. 이거 홀딩하는 사람은 지옥을 보는 거죠. 지옥. 예, 죽어나는 건데 그리고 나서 털려나가니까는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이라는 거는 개인이 절대 올릴 수가 없어요. 틱 하나, 두 틱 뭐 이 정도는 올릴 수 있는데 물량 좀 있으면 절대 개인들은 주식을 올릴 수가 없다. 호가를. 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절대 올릴 수가 없는 게 개인입니다. 어, 그만큼 파리 같은 존재예요, 개미들은. 결국에는 주식을 올리는 건 세력들의 자금으로 인해 가지고 올라가는 건데, 세력들이 이렇게 다 작업을 다 쳐놓고 이제, 어, 이렇게 매집도 해놓고 올려가는데 중간에 단타개미들이 이 몇십만 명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하루에. 그러면은 세력들 입장에서는 얘네들은 뭐냐? 을사오적이에요, 을사오적. 예, 역적들인 거죠. 얘네들 다 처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고점 올렸다가 떨어뜨린단 말이에요. 그럼 개미들이 여기서 이제 털려나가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급식소에서 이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저도 많이 당했었는데, 급식소에서 밥 먹을 때 줄을 딱 서잖아요, 이렇게. 예, 줄을 딱 애들이 서 있는데 갑자기 이제 일진들이 거들먹거리면서 이렇게 이제, 어, 옵니다. 그래갖고 새치기를 하는 거죠. 얘네들이 이제 커가지고 문신돼지 국밥 육수충이 되는 건데, 이게 고등학교 때는, 어, 잼민이들이니까 가능해요, 이게. 어, 급식들이니까 가능한데, 자, 이게 이제 자본시장, 주식장에서 이게 가능하냐? 절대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이런 애들 다 그냥 척살 대상입니다. 다 이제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 죽인 다음에 이제 밥을 뜨러 가는 겁니다. 예. 자, 이제 평화로운 이제 조선시대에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난 거예요. 왜구들이 쳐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 잡아 죽게 되니까는 이렇게, 아, 이렇게 이제 변동성 파동을 줘가지고 개미들 털려나가면은 올라가는 거예요. 예. 그 올라가니까 또 어떻게 합니까? 이 털려나간 개미들. 아, 올라가는구나. 내가 조금만 더 버텼으면 이거 먹을 수가 있었던 거구나 하고 다시 고점에 들어가가지고 또 이제 잠을 못 자는 거죠. 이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은 뭐다? 이런 식으로 절대 하면 안 된다. 어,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는 종목들, 덱스터 이런 거 보면은 하루아침에 일어난 게 아니다. 만리장성도 하루아침에 쌓여지는 게 아니다. 어, 오랜 시간 동안 공들이면서 버티면서 참아내니까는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원리를 계속 파악을 못하고 계속 지금 테마가 불고 핫한 종목에만 초점이 맞춰져 가지고 그런 종목만 따라 들어가면은 무조건 주식은 망합니다. 아, 주식 하면은 인생이 망하니까 어, 반대로 해야 된다. 그 왜 주식장에서 성공한 분들 있죠. 뭐 존리 대표라든지 어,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성공한 분들이 하는 말 공통적으로 잘 들어보세요. 어, 존버를 해야 되고 장기 투자를 해야 되고 올라갈 때까지 안 팔아야 된다. 좋은 종목을 산다. 싼 가격에 사갖고 높은 가격에 판다. 절대 추격 매수하지 않는다. 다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개미들이 그 맞는 말인데 그렇게 하나요? 안 하죠. 네. 거의 뭐 비트코인 하듯이 주식을 하고 있단 말이죠. 자, 뉴스의 테마만 찾아다니고 호재 뉴스 뜬 것만 보고 어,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 거래량 늘어나는 종목들만 보고 다 찾아다닙니다. 근데 걔네들은 착살 대상이라니까요. 절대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두 번은 어떻게 안 죽고 살아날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다 죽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편안하게 매수를 좀 해가지고 올라갈 때 이럴 때 파는 겁니다. 나중에 제발 좀 이런 데서 좀 사세요. 어, 그리고 버티세요. 왜 안 올라가니 이런 말 좀 하지 말고, 예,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제 돈이 아니잖아요. 예. 남들이 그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근데 꼭 그 안대로, 반대로 하니까 청개구리처럼 하니까는 요런 데서 꼭 사갖고 요런 데서 팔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결국 그 사람들도 요런 데서 사갖고 떨어지면 장기 투자할 거잖아요. 결국에는 어, 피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댓글 보고 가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새로운 가족분이 생겼는데 이분은 이제 젬백스링크는 지금 이 댓글 보니까 회사 <clears throat> 청산 가치가 삼천 원, 뭐 지금 사야 된다. 친구분이 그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중장기 그 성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성공을 한다고요. 예, 지금 사야 된다. 안 올라갔을 때 사야 된다. 이분이 수익을 아마 보고 나오실 겁니다. 젬백스링크는 그래요, 여러분. 젬백스링크는 캐시카우가 있습니다. 고정적으로 돈을 벌어들이고, 어, 당좌비율도 높고, 그리고 이제 유보율도 높고, 저평가되어 있어요. 비피에스 대비도 주가가, 어, 시총이, 아, 주가가 낮고, 어, 시총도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캐시카우가 깔려있는 상태에서 메타버스라는 그 새로운 뭐 이제 재료가 첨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젬백스링크는 저는, 어, 이런 거를 매수를 해야 된다. 지금 좀 올라왔는데 아마 다시 떨어질 가능성도 높다. 근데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제발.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그냥 사 모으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자, 이것도 길게 보면 초록뱀 미디어랑 뭐 다를 게 없죠. 이렇게 횡보하다가 거래량 터지고 떨어졌잖아요. 맞죠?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 올라가겠죠. 룽투코리아도 이런 식으로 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 제가 어, 젬백스링크도 요 자리에서 추천을 드린 것 같은데, 팔월, 팔월, 구월 이쯤에 추천드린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긴가? 어, 이런 데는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죠. 젬백스링크가 옛날에 이제 고점을 한번 찍었거든요. 찍었고, 자, 보면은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잖아요. 자, 길게 보면은 횡보를 조금 더 할 거 아닙니까? 이런 자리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뭡니까, 여러분? 여기가 매수 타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이 매수 타점이다. 이천 원 밑에서는 다 매수 타점입니다. 그때부터 가져가는 거예요. 회사는 괜찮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이거는 이제 사모으세요. 자, 한컴라이프케어는 그 신규 상장주죠. 한컴라이프케어는 어, 고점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일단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안 볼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 알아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어, 고점 대비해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홀딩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 알아서 판단하세요. 요거는 어, 제가 뭐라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어, 한세실업은 안 떨어졌죠. 이걸 갖다가 떨어졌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 한세실업은 한세실업은 떨어진 게 아니죠. 아, 요걸 갖다가 떨어졌다고 하면 안 돼요. 예, 좀 시야를 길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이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잖아요. 요런 자리 매수 타점이고, 어, 자, 길게 보면은 한동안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잖아요. 한동안 떨어지다가, 예, 한동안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죠. 이평선은 다 내려와 있고 지금 맞죠? 바닥에서 지금 반격이 나오는데 이거 거래량도 많죠. 예. 나쁘지 않은 자리죠. 어. 요렇게 이제 이백일선 밑에서 이백일선 부분에서 터치를 할 때마다 이렇게 사가면 됩니다. 이걸 갖다 떨어졌다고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요런 거는 떨어진 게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더 해나가야 되는 자리고, 어, 계속 가져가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현대모비스는, 현대모비스는 자, 그 이제 제가 이백일선쯤에서 한번 사봐라고 했거든요. 예, 근데 저 같으면은 더 모아갈 것 같아요. 예, 지금 자리는 요 정도 자리인데 뭐 나쁘지 않은 자리고, 많이 떨어지면 이십만 원까지도 떨어지겠죠. 뭐 여기 밑에도 떨어질 수 있는데, 어, 뭐 요런 식으로 가고 있잖아요. 어쨌든 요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십만 원까지. 근데 모아가라. 예, 저평가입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섹터는 저평가 섹터이기 때문에 빅테크나 반도체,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이런 쪽으로 지금, 그리고 메타버스 이런 쪽으로 자금이 많이 몰리지만 결국에 회사의 이제 그 기업 가치는 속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현대그룹사가 지금 재미는 없죠. 근데 어, 나중에 봤을 때는 어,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초록뱀 말씀드리면서 시총 무거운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간다고 했죠. 어, 횡보도 위로 횡보를 하고 매집을 할 때도 주가를 이런 식으로 빵 터트리는 거거든요. 이 지금 초록뱀이랑 차트가 똑같죠. 예. 초, 차, 그 초록뱀도 시, 시총이 무거운 건 아닌데 물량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점을, 어, 고점까지, 여기 이제 전고점이라고 치면은 여기까지 야금야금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터트린다. 약간 삼각수렴이라는 것도 무조건 이런 식으로만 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어, 대형주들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건 이제 십 년 되게 한다는 생각으로 모아가야 되는 종목입니다. 어, 가치를 논하자면은 지금 그렇게 높은, 어, 그런 종목은 아니고, 자, 일 차적으로 이제 현대제철에서 아니면 뭐 포스코도 있지만, 어, 그 강판이 요거에서 일 차 공정을 거쳐갖고 이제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로 오죠. 여기 이제 한 백이십 개 이제 협력업체가 달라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현대차로 가고, 그리고 이제 사, 네 번째로 이제 현대모비스로 가가지고 뭐 이제 차가 딜리버리가 되고 이렇게 하는 건데, 표면적인 그런 거는 부분은 그런 건데 이제, 어, 정의선 회장이 현대글로비스 주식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근데 현대모비스가 지주회사의 역할을 하잖아요, 현대차에서. 근데 현대모비스 주가가 높으면 아무래도 이제 회장 입장에서 좀 부담이 되거든요. 왜냐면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 뭐 주식을 교환한다든지 이런 작업이 좀 일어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현대모비스가 당장은 좀 가기는 어렵다. 그리고 이제 어 신차에 대한 그 출고량이 지금 가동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물류 대란이나 이제 뭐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이죠. 원자재 가격도 상승하고, 어, 자동차 그 반도체 이런 부분도 부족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재미는 없겠지만, 어, 재미가 없으니까는 좀 십 년 되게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어, 가져가실 생각이면은, 어, 계속 가져가시는 것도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봅니다. 에스케이렌터카는 팔고 나왔어야 됐어요. 에스케이렌터카는 자, 요건 이제 테마성, 계절성 테마가 적용이 되는 종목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이제 목표가도 제가 그렇게 높게 잡지도 않았던 거고, 어, 한, 요것도 한 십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 봤던 것 같은데, 이십 퍼센트 봤나?
자, 이제 팔월 돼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이미 팔월이면은 그 이제 휴가 기간이잖아요. 예. 근데 주가는 계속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미 여기서 슈팅이 나왔어야 됐거든요. 근데 안 나왔다. 그러면 여기가 제가 추천을 드린 가격인데 이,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매도를 쳐야 되는 거죠, 사실. 여기서 회복, 회복을 해줬을 때 이렇게 안 나왔으면. 그리고 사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무너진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래량 여기 터지니까. 그러니까는 여기서 사실 횡보, 아, 여기서 떨어질 때 매도를 치고 나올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거 판단을 빨리 해야 돼요. 왜냐면 계절성 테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팔기는 좀 늦은 감이 있고요. 지금은 일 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여기까지는 떨어질 수가 있는데 길게 보면요, 이것도 이평선 밑에 있으면은 사면 돼요. 그리고 올라가면 팔면 됩니다. 예. 그럼 내년 얘 같은 경우는 자, 이천십팔 년도 보면은 칠월달에서 팔월달 요때 올라갔거든요. 여기도 이제 칠월달에서 팔월달 이때 올라갔잖아. 맞죠? 사월달에도 올라갔는데 어, 이거는 좀 패스를 할게요. 이 부분 아니고 어, 요거는 코로나 때문에 차트가 그렇게 나오는 거고. 자, 여기도 보면은 칠월달에서 어, 시월달 요 사이에 한번 슈팅이 나왔고, 맞죠? 예, 여기도 보면은 칠월달에서 요렇게 올라갔는데 계절성 테마가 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년에 한 번 더 노려봐야 되는 그런 자리다. 근데 지금 좀 팔기는 손실이 많이 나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샀으면. 그러니까는 좀 버텨보세요. 내년까지 들고 가서 팔면 됩니다. 예. 무조건 우리가 주식을 사가지고 수익을 내겠다는 생각으로 들어가니까는 더 힘든 거예요. 안 그래도 힘든 장에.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주식은 어, 바닥에서 사가지고 재미없을 때 고점에서 파는 거다. 근데 사람들이 반대로 하고 있다. 고점에서 산다는 거, 어, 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횡보하는 거, 이거 일 년 동안 횡보하는 거는 못 참아요. 왜 못 참냐? 옆에 슈팅 나오는 종목이 너무 많거든. 상한가 가는 종목. 어, 조급하면 안 되는데 사실 계속 조급한 거죠. 어, 나 혼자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아, 내가 저걸 살래 했는데 안 샀네. 아, 저걸 계속 갖고 있었으면 저거 한, 한 삼백 퍼센트 먹는 건데, 그럼 내가 지금 차를, 어? 지금 내가 케이쓰리 사고, 타고 있는데, 어? 오이공디로 바꾸는 건데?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맞죠? 그런 망상 같은 거 다 버리고, 어, 욕심 버리고, 욕심을 버리고 행보를 할 때 사실 마음이 편하거든요. 마음이 안 편한 건 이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이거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버티는 겁니다. 어, 요런 주식을 여러 개를 담아야 돼요. 여러 개를 담아가지고 주식이 올라갈 때 팔고, 요걸 또 다른 주식에 또 사고, 이 선순환이 계속 이게 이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뭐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정도는 뭐 떨어져 나가도, 예, 버틸 수가 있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진단을 해볼 수가 있죠. 이거 왜 떨어졌을까 하고. 예, 그렇게 주식은 하는 거다.
자, 제이 콘텐트리도 결국에는 올라갔죠. 예, 도지가 나왔어요. 도지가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내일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도지가 쌍바닥 쌍봉을 만드는 데서 도지가 나왔다. 내일 거래량 터트리고 올라갔다가 음봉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좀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은 내일이 매도 자리다. 예. 요것도 추천을 이 자리에서 드렸죠. 이 자리에서. 예. 다 고점인데도 올라갈 종목들은 추천을 드리잖아요. 고점인데도. 어, 제가 고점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차트를 못 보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어설프게 보면. 예. 알겠죠? 요런 거는 어, 다시 전고점까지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 오늘 도지가 나왔으니까 내일이 좀 중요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일 만약에 슈팅이 나오면은 매도 자리입니다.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한국가스공사도 다시 떨어지고 있잖아요. 맞죠? 그럼 여기 다시, 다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 다시 사는 겁니다. 여기서 몰빵하지 말고 분할해서 제발 좀 사세요. 이런 식으로. 예. 아시겠죠? 예. 여기서 분할해서 사는 거예요. 어, 몰빵 금지. 어. 자, 이런 거는 위에서 이제 거리를 터뜨리고 나갔으니까. 맞죠? 매도 치고 나간 흔적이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겁니다. 예. 자, 요런 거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음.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는 보면은 이제 성장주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맞죠? 그럼 요런 거는 이제 사볼 만한 그 종목이에요. 물론, 어, 천천히 가겠지만, 어, 천천히 가겠지만 흐름은 뭐 나쁘지 않다는 거. 어, 다시 또 이렇게 이백일선 터치했으니까 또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죠. 예, 많이 올랐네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음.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도 참 좋은 종목인데. 에스엔티홀딩스, 예, 이런 것도 계속 보면은 지금 뭐 거래가 터지면서 위에 윗꼬리가 있죠. 예, 요런 걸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요런 거. 어. 요런 게 지금 십 년 대결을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다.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게 이제 뭐고 이거 그 주봉으로 봤을 때 만 오천 원 정도 오면은 비중을 좀 실어갖고 투자를 할 만한 종목이라는 거예요. 매집이 지금 되고 있는 그런 거거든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어, 에스에프에이도 주가가 한 번 더 상승을 하겠네요. 예, 요런 것도. 그러니까 이런 데서 사야 된다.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예. 아시겠죠?
자, 영풍정밀도 보면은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영풍정밀도 매집이 들어갈 만한 자리다. 음, 영풍정밀 괜찮네요, 차트가. 어, 이런 자리에서 팔천 원, 팔천삼백 원까지 내려오면은 기회를 볼만한 종목이다. 어, 여기까지 팔천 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아시겠죠? 요런 이렇게 저기 뭐냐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고 내려올 때 사는 거다, 주식은. 예. 자, 지트리비엔티도 네, 다시 내려올 거랬죠. 예. 뭐 사명일 변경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차트가 안 만들어졌는데 이런 데서 사는 거예요. 이런 데서 어, 급등할 줄 알았겠죠, 사람들이. 제가 근데 이것도 이런 식으로 갈 거다라고 했죠. 내려올 거라고 했죠. 예. 자, 왜 우리가 분할해서 사야 되면은 천만 원이 있는데 오십만 원씩 스물 번 나눠서 사는 거라 한 번에 천만 원 다 들어가는 거에 그 멘탈 관리가 어떻게 될까요? 예. 자, 만약에 여기서 샀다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지면 지금 한 이십 퍼센트 떨어졌죠. 이십 퍼센트 정도. 근데 천만 원 넣어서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은 여기 돌파하는 줄 알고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누군가는 분명히 들어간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팔백만 원 되잖아요. 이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근데 여기서 똑같이 들어갔는데 오십만 원만 들어간 거예요. 이십 퍼센트 떨어져봤자 사십만 원 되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그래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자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밑에서 또 살 수 있단 말이죠. 오십만 원을 또. 음. 그러면은 또 구십만 원이 되지요. 되지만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자리에서 싸게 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멘탈 관리를 누가 승리를 할까요? 천만 원 한 번에 들어간 사람과 오십만 원씩 스무 번 들어갈 계획을 갖고 있는 사람. 저는 이쪽이거든요. 저는 이쪽으로 안 해요, 주식 투자를. 어, 오십 번 나눠서 스무 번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져도 나름 좀 침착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개미들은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예, 무조건 분산해서 분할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이 라인만 가지고 투자만 해도 어, 요렇게 가니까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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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아직도 차트가 안 만들어졌는데 뭐. 음. 근데 거의 다 만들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